아, 오늘 날씨 왜 이렇게 덥냐? 아, 일단 수업 끝나고 뭐 하지? 밥이나 먹을까?
안녕.
별빛이 내린다.
안녕. 안녕.
야, 쟤한테 반했어?
어? 아, 뭐래. 야, 수업 늦겠다. 빨리 가자.
뭐야? 야, 쟤, 쟤한테 반한 거 아니야? 야, 같이 가.
수고하셨습니다.
야, 밥이나 먹으러 가자.
어? 어, 가자, 가자.
야, 나온, 너도 밥 먹으러 가자.
어, 금방 갈게. 먼저 가.
밖에서 기다릴 테니까 빨리 나와라.
아, 어떡하지?
자, 여기.
별빛이 내린다.
뭐해? 이거 받아.
어, 고마워. 그 손수건은 내일 돌려줘도 될까?
응, 천천히 돌려줘도 돼. 근데 너 친구가 기다리고 있지 않아?
아, 맞다. 나 먼저 가볼게. 진짜 고마웠어.
아, 왜 이렇게 늦어?
미안. 나 약간 사고가 있어가지고. 근데 야, 다른 놈 어디 갔어?
아, 너가 너무 늦게 와가지고 아까 간다고 튀었어.
어쩔 수 없지.
야, 근데 나 진짜 궁금한 거 있는데 물어봐도 괜찮아?
뭔데?
아, 너 아까 수업 전에도 그렇고 끝나고도 그렇고 너 다운이랑 뭐 있지?
어? 야, 야, 뭐래. 아무것도 없어.
야, 나 모를 것 같아? 너 딱 보면 다 티나.
아니, 아무것도 없다니까.
아, 뻥치지 말고.
어, 나온이네? 놀래켜줘야지.
웃지 말고. 다운이 좋아하지? 왜 좋아하냐?
그, 그게 왜 좋아하냐면 다운이한테 냄새나. 어? 어?
야, 바보야, 빨리 가. 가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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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니, 그게 아니라 오해야.
그래, 밥이나 먹자.
가슴을 베인 것처럼 눈물에 패인 것처럼 지워지지 않는 다우니가 괴롭다. 내가 사는 것인지 세상이 나를 버린 건지 향기가 일년처럼 길구나. 그 언제나 아침이 올까.
다우니.